네, 계속 이어서 우리가 그 치수공차, 그다음에 끼워 맞춤이라는 걸 지금 하고 있는 중인데, 지금부터 할 내용은 뭐냐 하면, 우리가 어떤, 예를 들어서 이런, 아이고, 예, 우리가 이런 축이랑 그다음에 이런 어떤 끼워 넣을 구멍을 설계한단 말이에요. 자, 이거 설계를 하는데, 얘가 지금 이제 이놈이 축이고, 이게 구멍이라고 합시다. 얘가 조립이 여기 되어서, 조립이 되어 가지고, 다양한 일들을 할 수 있을 텐데, 첫 번째로 지금 이제 딱 조립이 된 채로 움직이지 않았으면 좋겠다. 빠지지 않고, 견고하게 고정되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한번 딱 끼워 넣으면 더 이상 꼼짝도 안 하고 같이 이제, 이, 뭐냐, 얘네들이 한 몸체처럼 고정이 되면 좋겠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아주, 겨우 끼웠다 뺐다 할 수 있을 정도, 겨우 조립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타이트하게 맞았으면 좋겠다. 혹은 얘가 딱 넣은 다음에 이게 회전이 잘 되면 좋겠다. 혹은 좀 이렇게 쉽게 끼웠다 뺐다 할 수 있으면 좋겠다. 혹은 아예 그냥 이렇게 이 뭐야 어떤 걸리는 느낌 없이 그냥 이렇게 좀 자유롭게 움직였으면 좋겠다. 이런 다양한 종류의 이 요구 조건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할 때 예를 들어서 이게 기준이 이제 여기가 100이라고 합시다. 지름이 기준이 100이라고 할 때 도대체 우리가 치수공차를 어떻게, 혹은 치수용차를 어떻게 적용을 해야 견고하게 고정할 수 있는지, 혹은 겨우 조립만 가능하게 만들 수 있을지, 혹은 회전이 잘 되게 할 수 있을지, 혹은 쉽게 딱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을지, 혹은 그냥 이렇게 전혀 이렇게 걸리는 맛 없이 할 수 있을지, 이러한 것들을 이 정해놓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공학이기 때문에 공학적으로 이럴 땐 이렇게 저럴 땐 저렇게 정리해 놓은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것을 이제 우리가 배웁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이제 치수가 여기가 이제 예를 들어서 100이라고 했을 때 100에 이 여기가 아래 치수형차, 위 치수형차라고 그랬잖아요. 얘네들을 어떻게 정해야만 우리가 희망하는 그러한 조립을 만들 수 있을까? 해서 이제 위 치수소형차, 아래 치수소형차를 결정하는 방법이라고 써놨어요. 그죠? 그래서 이러한 이 축과 구멍을 설계할 때 얘네들을 어떻게 결정할까? 그것 이제 방법을 지금 쭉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건 뭐냐 하면 끼워 맞춤 결합의 종류를 정해야 됩니다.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얘가 딱 들어간 다음에 안 빠져야 될지, 그러면 이제 이 뭐 회전이 잘 돼야 될지, 그러한 종류를 결정하는 게 첫 번째 할 일이고, 두 번째는 이 결합을 정했다고 치면 이제 우리가 끼워 맞춤 결합을 보장하는 치수 공차의 조합을 선정해야 합니다. 조합이라는 게 이제 축은, 왜냐하면 축이랑 구멍이랑 이게 쌍으로 움직여야 되잖아요. 축은 이렇게 하고 구멍은 저렇게 해버리면 서로 안 맞으면 안 되니까, 축과 구멍의 이 조합, 치수공차 조합을 정해야 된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이 IT 등급에 따라서 치수공차를 확인해야 되는데, 얘는 뭐냐 하면 우리가 예를 들면 같은 어떤 그 이 뭐냐 조립품이어도, 같은 조립품이어도 같은 이제 우리가 어떤 이런 조립품을 만들었어요. 이런 조립품이어도, 그러니까 얘가 회전하긴 회전을 해. 회전은 하는데 그러니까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회전하는 그런 물건이 있을 수 있고, 어떤 경우에는 뭐 좀 이렇게 약간 좀 제품에 따라서 복불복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결국은 이제 우리가 얼마짜리 제품을 만들까, 이거랑 굉장히 이제 이 관계가 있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어떤 품질의 등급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등급에 따라서 치수공차를 정해야 됩니다. 그 다음 치수공차가 정해지면 이 위치 소형차, 아래치 소형차 이것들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 결합의 종류를 확인하는 테이블이, 우리 표 10-4에 있습니다. 표 10-4. 표 10-4에 보면 끼워 맞춤 결합의 종류라고 있습니다. 끼워 맞춤 결합의 종류. 그래서 대분류로는 헐거운 끼워 맞춤, 중간 끼워 맞춤, 억지 끼워 맞춤 세 가지가 있습니다. 헐거운, 중간, 억지 세 가지. 그 다음에 이 헐거운 끼워 맞춤은 이 세 가지로 다시 나누어지는데, 보통급, 그 다음에 회전 틈새, 정밀급. 자, 얘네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요거는 어떻게 우리가 이야기하냐면 보통급 헐거운 끼워 맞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통급 헐거운 끼워 맞춤. 자, 보통급 헐거운 끼워 맞춤은 자유 상태에서 별로 힘을 가하지 않아도 그냥 이렇게 이 큰 힘 없이 분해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분해가 가능하다. 그래서 이 뭐 조립이 그러니까 큰 힘 없이 분해가 되니까 별로 이렇게 조립하는데도 어렵지 않겠죠. 조립하는데도. 그래서 얘네들은 이 열 변형이 있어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추울 때나 더울 때나 그냥 적당한 틈이 있어서 쉽게 분해가 되고 쉽게 조립할 수 있는 그런 상태를 보통급 헐거운 끼워 맞춤이라고 합니다. 보통급 헐거운 끼워 맞춤. 자, 그 다음 두 번째, 회전 틈새 헐거운 끼워 맞춤이라고 얘기하는데, 회전 틈새 헐거운 끼워 맞춤이라고 하는데, 얘는 일단은 그러니까 윤활제를, 그러니까 이제 부드러운 어떤 기름 같은 걸 쳐준단 말이에요. 기름 같은 걸 쳐주면 회전이나 직선 운동이 가능해요. 그래서 약간 틈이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약간 힘을 줘야 분해가 가능합니다. 근데 이게 억지로 막 하는 것이 아니고 조금만 살짝 해도 분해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얘네들은 이 움직입니다. 움직여. 그래서 이게 회전을 하거나 어떤 운동을 하려면 이 회전 틈새 헐거운 끼워 맞춤을 줘야 됩니다.
지금 바깥에서 잔디를 깎고 있어서 좀 시끄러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두 개가 조립한 상태에서 조립된 것이 움직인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정밀급 헐거움 끼워 맞춤. 정밀급 헐거움 끼워 맞춤은 어떻게 잘, 그러니까 위치 정렬을 잘 해가지고, 잘 해서 이렇게 좀 힘을 줘야 돼요. 그렇게 해서 넣으면 조립이 됩니다. 조립이 돼요. 근데 조립이 됐는데, 이렇게 조립이, 특히 지금, 이런 놈들 같은 경우에 조립이 됐는데, 얘가 싹 들어갔는데 이게 잘 돌아가진 않아요. 돌아가진 않아. 이 돌아가지도 않는 그런 상태가, 이 정밀급 헐거운 끼워 맞춤입니다. 정밀급 헐거운 끼워 맞춤. 얘는, 그러니까 제대로 정렬을 안 하면 손으로 조립이 안 되고, 그리고 꽤 강한 힘을 줘야 분해가 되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그래도 여기에서는 어찌됐든 손으로 어떻게 됐잖아요. 그런데 때려 박음 중간 끼워 맞춤은 공구를 사용해야만 조립이나 분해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막 망치로 치거나 그래야만 조립하고 분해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열박음 억지 끼워 맞춤. 열박음 억지 끼워 맞춤은 일반적으로 기계적인 방법으로는 조립이 안 되고, 이 부품을 열을 가해서 팽창을 시키거나 혹은 냉각을 시켜서 냉각을 시키면 이렇게 모든 물체는 줄어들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 조립을 하거나 혹은 완전히 분해가 안 되는 그런 상태를 열박음, 그러니까 열을 가해서 박아 넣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열박음 억지 끼워 맞춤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지금 위에 두 개는 조립한 다음에도 막 움직이는데, 이 밑에 세 개는 조립해서 움직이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종류의 끼워 맞춤을 희망하는지 아무튼 그것을 아무튼 결정을 제일 먼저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결합의 종류를 결정을 했어요. 그 다음에 치수 공차의 조합을 선정한다고 되어 있잖아요. 자, 그거는 어느 표가 있냐면은 예. 그 다음 표 10-5랑 10-6에 보면 끼워 맞춤 결합을 보장하는 치수공차의 조합이라고 나와 있어요. 얘도 이제 보장하는 조합이라고 나와 있죠. 근데 얘는 구멍 기준이고 얘는 축을 기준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멍 기준, 축 기준이라는 이야기는 뭐냐 하면, 먼저 얘 같은 경우에는 구멍을 먼저, 나는 여기 보면 다 이제 H 등급만 나와 있는데, 구멍을 그리고 여기 이제 숫자가 이 작을수록 그 이 등급이, 그러니까 더 정밀한, 그러한 그 이 치수공차입니다. 그래서 구멍에다가 나는 구멍을 이 H6 등급으로 이 뭐냐, 하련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아까 우리가 헐거운 끼워 맞춤에 회전 틈새 헐거운 끼워 맞춤을 하면 축은 F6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회전 틈새 헐거운 끼워 맞춤을 하는 경우에는 F 이걸 해야 된다는 거야. 근데 만약에 내가 지금 이제 아까 때려 박음 중간 끼워 맞춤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때려 박음 중간 끼워 맞춤. 그러면 결국은 내가 이 뭐냐 구멍은 예를 들어서 H7으로 한다면 그럼 축은 JS6으로 하거나 K6으로 하거나 JS7으로 할 수가 있는 거죠. 이 세 개 중에 이제 이 결정을 하면 되는 겁니다. 혹은 나는 축이 아니라 구멍을 먼저 구멍을 사왔는데, 구멍을 이제 예를 들어서 아니 구멍이 아니라, 아니 이건 축 기준인데, 나는 우리 회사는 구멍을 만드는 그런 회사예요. 근데 이제 내가 외부에서 축 부품을 사왔는데 그 축의 치수공차가 예를 들어서 이 H6야. H6에 대한 축을 내가 사온 거예요. 그래서 얘는 더 이상 이제 어떻게 할 도리가 없는 거죠. 그냥 이건 정해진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회사에서는 지금 뭐라고 싶냐면 정밀급 헐거운 끼워 맞춤으로 구멍을 가공하고 싶어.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것이 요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내가 구멍을 H6 혹은 H7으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조합이라는 것은 축은 H6고 구멍은 대문자 H6 이렇게 조합을 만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이 축은 H6, 구멍도 H6 이렇게 결정한 거잖아요. 지금 여기 이제 예를 들면은 얘를 정하고 얘를 정한 거죠. 정밀급 헐거운 끼워 맞춤 우리가 하기로 해가지고 그랬을 경우에 도대체 그러니까 H6잖아요. 6인 경우에 치수 공차는 도대체 얼마나 되나? 이게 6급 IT 등급 6등급에 이제 이 H 우리가 지금 H6 이거이기 때문에 6등급인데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기준 치수가 100이라면 어디 있어요? 여기가 지금 요 사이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80을 100은 이제 80 초과 120 이하니까 6등급이면 22라는 거예요. 22는 그런데 이게 지금 이제 이 1000분의 1mm이기 때문에 0.022가 치수 공차라는 겁니다. 치수 공차. 자, 그럼 먼저 어디까지 정해졌냐 하면 H6 대문자 H 이렇게 하기로 했고, 그래서 6등급의 치수 공차를 알아봤더니만 0.022더라는 거예요. 이게 치수 공차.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이제 100자 기준 치수는 100을 하고 있잖아요. 그럼 결국은 지금 어디냐면은 100 이하니까 요 동네인다, 요 동네인데, 우리가 H잖아요. H가 어디 있냐면 여기 H가 여기 있습니다. H가 여기 있어요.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축인데 H의 지금 위치 소형차 값은 그러니까 지금 100 H6인데 얘는 100 위치 소형차 값이 H에서 지금 이제 기준 치수 100인 경우에 위치 소형차 값 0이라는 거야. 그럼 이게 0이라는 거예요. 그럼 밑에 이 아래 치수 소형차 값은 얼마냐? 요만큼이 요 차이 이 뭐냐 치수 공차가 이게 0.022잖아요. 0.022잖아요. 그럼 아래 치수 허용차 공차는 아래 치수 허용차는 마이너스 0.022가 되겠죠. 그래서 결국은 100H6라는 것이 100 이 플러스 0 마이너스 0.022인 이러한 이 치수공차, 그러니까 치수공차가 되는 거죠. 아래 치수, 그러니까 위치 소형차, 아래 치수 소형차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요게 축이고, 그 다음에 그럼 구멍은 우리가 지금 100, 구멍은 100H6다, 그죠? 100H6니까 아까 100은 요 동네에 놓여 있고, 그 다음에 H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요 6라는 놈은 0.02라 그랬잖아요. 자, 그러면은 얘는 100 H6는 100 하고, 여기 보면은 이제 얘가 구멍인데, 아이고, 얘가 구멍인데, 구멍의 경우에 얘는 지금 또 아래 치수형차를 보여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H가 0이, 아래 치수형차가 여기가 0이라는 거예요. 여기 0. 그러면 위에 위치수형차는 얼마냐? 우리가 6등급의 치수공차 0.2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플러스 0.22가 되겠죠. 그렇게 해서 모든 걸 다 결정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되돌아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제 이런 축이 있고 이런 구멍이 있는데 얘가 100이라는 거예요. 100. 기준 치수가 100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끼워 맞춤을 어떻게 했냐면, 우리가 아까 뭘 했었죠? 정밀급 헐거운 끼워 맞춤을 한 거네요. 그러니까 지금 첫 번째 끼워 맞춤의 결합의 종류를 정밀급 헐거운 얘를 했고, 정밀급 헐거운 끼워 맞춤이라고 정했고, 그 다음에 공차의 조합을 정해야 되는데 걔는 이 표를 이용해서 우리가 축 기준이라고 보고 정밀급 헐거운 끼워 맞춤에 이 축이 H6라고 봤을 때 구멍도 H6로 정한 거였죠. 그래서 이 정밀급 헐거운 끼워 맞춤이고 100, H6, 100, H6. 그러니까 지금 구멍은 대문자 H6고 축은 소문자 H6다. 그죠? 이렇게 이제 조합을 결정했고, 이게 1이고 얘가 2고, 3번은 치수공차를 확인해 봤더니만 이 치수공차 어디서 확인하냐면 여기 요거 얘가 6등급이라는 이야기예요. 6등급을 가지고 표를 찾아봤더니만 얘가 0.022mm더라. 그걸 알아냈잖아요. 그 다음 네 번째는 지금 이제 여기에 가지고 확인해 봤더니만 100, 아까 우리가 지금 이제 이게 왔다 갔다 하기가 힘들어서 그러는데, 구멍의 경우에 100이면서 H가 아래 치수 형차가 0이고 플러스 0.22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얘는 100 위치수 형차가 여기고 마이너스 0.22가 되는 거죠. 그래서 0.0, 0.22가 맞나요? 네, 좀 헷갈리네. 6등급에 100이면 0.02네요. 0.02. 네. 그래서 얘가 지금 이제 이 최소 틈새는 얘가 0일 때 얘가 0일 때 최소 틈새는 0이고 최대 틈새는 0.044가 되겠네요. 네, 0.044. 이렇게 우리가 이 위치수 형차와 아래치수 형차를 결정한다. 네, 그 다음 예제를 하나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이 파이 40에 JS6은 도대체 이걸 어떻게 이해할 수 있나? 일단은 이게 대문자기 때문에 얘가 구멍, 파이 40에 구멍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치수 공차는 이게 6등급이기 때문에 치수 공차는 6등급을 우리가 쭉 찾아가 보면 여기에 6등급이 여기고, 그 다음에 40이니까 여기 30, 50 사이잖아요. 0.016인 거죠. 6등급이니까. 그럼 치수공차는 0.016이더라. 그러면은 이제 다시 얘를 아까 위치수 형차, 아래치수 형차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옆에 가보면 이게 구멍이니까 이 구멍표를 봐야 되는데 40에 JS니까 JS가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는데 여기 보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치수공차의 2분의 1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럼 결국 얘는 파이 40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놈의 2분의 1 0.008 얘가 되는 겁니다. 0.008. 네, 맞나요? 네, 0.008 맞췄습니다. 그 다음에 얘도 지금 이게 대문자니까 구멍이라는 걸 알았고, 그 다음에 6이니까 치수공차는 똑같겠죠. 이 기준 치수가 같기 때문에 0.016일 거고, 그 다음에 위치 소형차, 아래 치수 소형차는 또 찾아봐야 되는데, 우리가 표 구멍이니까 표 10-3을 보면 40인 경우에 H는 40인 경우에 H는 아래 치수용차 값이 파이 40의 아래 치수용차 값이 0이네요. 그럼 위치 소형차는 플러스 0.016 되고, 그 다음에 얘는 다시 맞췄나요? 네, 맞췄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되나 한번 봅시다. 얘는 지금 이게 소문자이기 때문에 이게 <clears throat> 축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얘가 6등급이니까 또 0.016입니다. 아, 아니죠. 아니죠. 얘는 지금 이제 기준 치수가 100이니까, 100, 표 10-1에서 찾아보면 6등급에 100이면은 0.02네요. 0.022. 그러면은 자, 어떻게 쓸 수 있냐면 100, 얘를 이건 축이니까 표 10-2에서 100 이하인 그놈이 JS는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치수공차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0.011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얘도 축인데 기준치, 뭐냐, 치수공차는 0.02이고, 그 다음에 100, 얘는 F니까 100 위치 소형차 값이 마이너스 0.036이네요. 마이너스 0.036. 그래서 얘는 맞췄나요?
그 다음에 얘는 밑으로 하면 0.058이 되나요? 예. 지금 요만큼이 0.022니까 얘가 지금 여기 있죠? 여기 0.058이 되는 거죠. 예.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기호로 표시된 치수공차를 우리가 표를 이용해서 이러한 값들을 알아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끼워 맞춤의 어떤 이 요구 조건에 따라서 끼워 맞춤 결합을 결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네, 잠시 쉬겠습니다.